안녕하세요, 누님.
네, 이건순
어, 금년에 연세가 몇이나 되셨죠?
팔십넷.
팔십넷?
네.
근데 팔십넷인데 이렇게 젊어. 이제 한 칠십 살 정도밖에 안 들어 보이세요.
에이,
아, 진짜요. 피부도 좋으시고, 좋으시네.
애들이 너무 마르고 이랬다라는데 뭐 이래.
살 많이 찌면 안 돼. 이렇게 딱 누님 얼굴 보기가 맞아, 지금 현재 딱.
그러니까 지금 하도 풀이 많이 나니까 풀약 치느라고 한 대여섯 통씩 그 한 말짜리 치고 나면 허리가 그래서 못 쓰게 됐어.
음.
또 골다공증도.
농사를 많이 지으세요?
많이 짓지도 않아도 그 터밭하고 터밭에 그래가지고 집거정 한 천이백 평 돼. 그런데 집 그 들어 선거거정 그러니까.
아이고야, 힘들지.
그래서 그렇게.
아, 그래요?
응.
어. 아, 왜, 어떻게 혼자 그걸 다 하셔?
그러니까 지금 못해. 이제 애들이 우리 막내 딸이 딸이 서희, 딸 서희, 아들 서희인데 딸 둘은 아마 우리 큰 딸은 오십 살 먹어서 암이 들려가지고 유방암이 들려서 전이가 돼가지고 오십 살 먹어서 세상을 떠나고, 어, 그리고 이제 올해 또 그게 오십여섯인가 육십도 안 된 게 그만 그것도 또 암으로 다 가와 갔어.
예. 아이고, 안타까워라. 음. 아, 그래요?
어, 봄에.
아이고,
그게 자식을 앞서니까 아무 생각 없어.
아이고.
부모 돌아가시는 거 아무도 아니야.
그러니까 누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응.
어.
그냥 자식, 자식 키워가지고.
그러니까 앞세웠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막내 딸 하나, 딸이라고 그거 나왔는데 청주 사는데. 그게 왔다 갔다 지 신랑하고 일을 해주는.
그래서요.
응. 못해.
아, 이게 마음이 착잡하시겠네.
응.
음.
말도 못해.
그래요. 그래서 농사일도 누님이 혼자 손수 다 하시고.
야, 그래도, 어, 그래도 이건 뭐 그전엔 농사도 우리 또 어른들 계실 적에는 안 했지. 그런데 내가 공장에 다니, 여기 농약 공장에 이십오 년을 내가 다녀서 그거.
예. 아, 그래요?
아, 나, 음, 낮, 밤으로만, 낮에는 안 하고, 저기, 여름에는 안 하고, 겨울 추울 때만 하는 건데.
음.
그래도 이십오 년을 다녀서 거기. 그리고 이제 또 부천 가서 한 십 년이 더.
아니, 농사도 지으시고, 또 직장 생활도 하시고,
예, 그거는 이제 여기 같이 하니까 여기 지실이 있는데 농약 공장이잖아.
예.
그거 댕기죠. 그렇게 이제 어른들이 계셨지.
여기서 버스 타고 나가셨어, 그럼?
예, 어른들이 계시는데, 어른들도 이제 시어머니가 치매가 오 년, 육 년을 그랬더니 저거 했어. 그랬는데 지금 또 아들을 왜 물려줘? 그래가지고 아들이 지금 또 한 오, 육 년 또 되지. 치매 온 지. 그래가지고 저렇게 똥도 싸놓고 그냥 막 밟고 돌아다니지 그러니구만. 그냥 들고 있으려고 그러니까 도저히 못하겠어. 그래서 그만 요양병원 저 청풍 나가는데 거기다 갖다 그래놨지. 그때 저때 두 달 돼가니까 한 달에 백, 백사십만 원 다.
어떻게 감당해, 치료비를?
그래 말이야. 그건 내가 그 기초연금인가 뭐 타는 거 있잖아.
예, 기초연금.
그것도 내가 자동 납품을, 전기세 같은 거 자동 납품을 매놔서 그걸 내 거는. 저희는 그냥 놔두고 그랬대. 그거만 거르다가 천만 원, 만 원 거르고만. 저, 줘버리지, 막내 아들. 지들도 뭐 돈이 어디 있고. 그래가지고 그거 내라고 줬지.
아이고,
그랬더니 몰라. 그래. 금방 죽을 것 같더니 죽지도 않네.
아이고, 안타까워라.
식구도 모르고 가도 몰라. 자기 말만 뭐 떠들고 앉았지. 그래도 그때 그 간병하는 이가 아저씨가 그랬는데 계속 떠드는 건 그렇대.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어.
아이고.
그래도 죽으면 되는데 안 죽으니까 또 걱정. 우리 집 아저씨가, 우리 시어머니가 열하나 나가지고 우리 집 아저씨 하나 키웠대.
열하나?
어, 열하나. 그래가지고 하나, 둘째를 두 번째를 키운 거지, 이제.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 아들이라 그랬는데 일도 잘 안 하고, 아유, 나 아주 처음 만나가지고 죽을 뻔했어, 아주.
아,
그래도 이 아저씨 평생 그러다가 저렇게 된 거예요. 그래. 어디 하토 하러 오라 그러면 하토는 질게 빠져가지고 그래가 하고. 아유, 속도 속. 그래도 우리 시어머니가 그렇게 많이 나셔가지고 치매까지 오셔가지고 그래도 돌아가셔 팔십 하나에 돌아가시고.
어, 아이고, 그것도 대물림했구나.
병이 와야 죽지 안 죽어. 어, 그 치매가 와가지고 얼른 안 죽고 우리 어머니도 그 뭐 여기 붙어들이 있는데 이제 목욕 식으려면 아프다고 못 만지게 하더라고. 그랬더니 그게 뭐 암 종류인가 봐. 그러더니 그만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내가 스무 살, 우리 집 아저씨는 나보다 한 살 덜 먹었어.
응.
그래가지고 열아홉에 약혼 사진 어른들이 그냥 큰 집에도 아들이 없어.
음, 음,
여 큰 댁에 지금 우리 사는 집자리 오고 지금 나온데 거기서 살았는데. 우린 요 동네 가운데 여기 살고. 근데 스무 살 어른들이 서들어가지고서는 그래도 약혼 사진 찍고 그냥 가, 가서 그래 했어 그랬는데 눈다래끼가 나가지고 눈다래끼가 또 있는데도 따고 가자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그냥 찍어가지고 아유 그래가지고
아이고.
스물하나 먹자. 저희 이제 스무 살 먹자. 그래 이제 일 년 있다가 결혼식을 했어.
아, 그래요?
응, 정월달에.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우리 큰아들은 이제 스물둘에 낳고 그 뭐야 그때 한, 나, 해질려면 한 새끼 나기 전에 해줘야 돼.
그래서,
참 힘들어. 살아나온 게 힘들어서 참 뭐 별맘 다 먹었어도 그래도 살았어.
그러게.
그 무슨 딸 서이 아들 서이 그랬는데, 야 그랬는데도 둘을 그만 딸 둘 죽고 오십 살 먹고 죽고 오십여섯 먹고 죽고 딸은 둘 가고 막내 딸 하나 죽고 그게 이제 딸 노릇을 잘해야 돼.
육남매. 그러게.
큰아들은 이제 저기 순산지 뭔지 좀 댕겼어. 계속 순경 그거 하다가 이제 다 이제 퇴직하니까 그만 지금은 또 뭐 좀 삼을 몇 년을 놀더니도 일찍 퇴직을 하더라고. 지가 또 그래가지고 지금 또 뭔, 뭐 장애인인지 뭘 싣고 다니는 차 그거를 뭐 한대.
음,
큰아들이. 그래가지고 뭐 좀 와서 하라 그러면 할 새가 없다 그러고 안 하고. 다 그래. 가운데 아들도 또 그러고 다 그래. 아들은 그래. 그러니까 눈을 남 줬는데 그 사람도 지금 남 걸 많이 얻어가지고 해서 오래 참아 못 피다가 오래 좀 해봐. 내가 그 동상 보고 해봐라 그랬더니 했는데 피하고 풀을 뭐 약을 그렇게 많이 쳤다는데도 갈기 전에 그랬는데도 엄청나게 이렇게 와서 그래도 어진이게 또 와서 또 치더라고 약을. 그 저기 건다 이래 저거니까 왜 그 전에 그게 밭이 썼는데 한 반은 못, 못이야 못 밭이 그쪽으로. 그래가지고서 그만 눈을 떴어. 그래도 그래도 눈 떠가지고 그때 우리 집 아저씨가 하니 아니 또 그래도 그, 그 해가지고 그래도 그 삼백 평 되는 데서 쌀이 아홉 가마 나와서 많이 나온 거죠. 첫 번에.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엔 좀 줄어가지고. 그러게 거기 한 이, 숫자는 이십오 년 될 게 돼.
이십오 년?
예.
아이고야.
많이 댕겼죠, 거기서. 그러니까 내가 열, 저기 오십, 육십 안 돼서 들어갔나, 거기.
음,
그러니까 팔, 칠, 저기 칠십일 거정 댕겼으니까 이십오 년은 안 되겠다.
칠십 될 때까지?
이십오 년 되나?
아, 그래요? 어.
육십, 육십 안 돼서 들어서 오십, 예.
육십 안 돼서 들어갔네.
그러니까 그게 들어갔어.
아,
그래도 참 거기서 많이 했어. 그래도 부천서 한 십 년 있다 오고.
아유, 가정을 다 이끌어 가셨네, 누님이.
야, 그래도 뭐 한 것도 해놓은 것도 없고 그래. 그래도, 그래도 늙으면서 하니야 잘하니 못하니 해도 자식이 있어야 돼. 그게 버는 거요. 뭐 남이 암만 그렇게 잘해도 남이 막 그렇게 일일이 대답할 수는 없는 거 아니야. 그래서 새끼는. 전 다음은 공부나 좀 더 했으면 좋겠어. 공부를 못해서 그러니. 그걸 못해가지고 한이 돼.
음.
이거 뭐 마음대로 누가 저거 하면 마음대로 쓰질 못하고. 여기 내가 그래 나가가지고 객기 나가가지고 또 식당 일도 해보고 별짓 다 하잖아. 그 개인.
근데 누님 말씀을 참 잘하시거든요.
음.
말씀을 잘 하시는 편이요. 근데 공부를 많이 하셨더라면 진짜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됐겠네.
음, 그래, 그래가지고 그 식당에 있는 주인 여자가 나이가 젊은데 할머니도 시어머니도 친정어머니도 그런데 어떻게 아줌마 이 식당 좀 맡아 좀 해볼래요? 그러는 거야. 아이고 난 글씨도 못 쓰고 다 일일이 적어야 되잖아 뭐든지. 못한다고 내가 그러고 별짓 다 했어. 아유, 채, 저 지뢰 여 세차 까, 까는 거 인도림 까는 거 있잖아. 그것도 따라다니면서 해서 그래도 내가 그 마음에 들게 하는지 우리 가는 데까지는 따라가서 하자고 그 아줌마들이 그러는 걸 나는 어른들이 계셔서 못 따라간다고 그랬더니
음, 누님이 일머리가 있으셔가지고 꼼꼼하게 하시니까 그렇게 가자 그러지.
나는 야 글쎄 그러는가 봐. 그래 나, 날 꼼꼼하지 않으면은 몰라 그래서 그러니 나 그래 더, 더디지 잔 사람보다 그 꼼꼼 어 그래가지고 수박 순 들어가가지고도 그 주인이 이래 보더니 이제 다 앞에 가거든.
꼼꼼히 가니까.
근데 내가 순 쳐놓은 거는 깔끔하고 아무 나중에 그게 막 다른 사람 해놓은 건 대충 하니까 그냥 막 엉거려들거든. 그러니까 형님 천천히 나와도 그렇게 그대로만 해요. 그러면 뭐 못하면 우리가 마중 나올 테니까 주인 여자가 그러고 하더라고.
아,
아이 뭐 형님 빠르지 않아서 관도 이 소리는 없고.
그러니까 두 번 손이 안 가잖아.
야 그래 부천서도 공장장도 이래 같이 일을 해보니까 괜찮으니까 아유 어디 뭐든지 내가 얘기를 하면 아이 눈 저기 뭐야 아줌마가 어떻게 일하는 게 다 이러면 공장장도 그래 말을 해. 참 좋아. 그래 사람 어디 가든지 보면 다 좋아.
그래. 누님이 참 성실하게 하셨구나.
응.
어디를 가시든.
그럼 내 양심대로 남이야 그래도 말도 그 대충 한다는 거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밭을 매도 빨리 매는 사람들 뭐 빨리 맨다고 얻어가지고 하더니 우리 동네에서 저 너무 당고 옥시기 밥 내는데 그래도 나는 더디니까 그냥 그게 야중에 그, 여, 그, 그 모든 여자 진 여자 그래. 아유 빨리 한다고 얻었더니 그냥 끌어묻어 나가지고 비가 오니까 다 씻어내려가 풀이 그냥 살았어 이러더라고. 뭐 요새 뭐 그 돈 타러 오라 그래가지고 그거 그거 뭔지 그거 타오고
어, 소비 쿠폰, 어,
어 뭐 저 나라 뭐 나라에서 주는 거 아바페 야 그것도 한번 야 그리고 어저께 당뇨약 지러 가가지고 타러 가가지고 또 그거 타고 뭐 뭐 아선거 조금 몇 가지 샀는데 돈 그거라도 오만 원 그만 내보니까 내도 된대 거기서
어, 다 왔어요? 어, 요긴하게 잘 쓰고 계세요? 어, 음.
어, 그래서 이십만 원 타가지고 다 쓰셨어?
아유, 십만 원은 우리 막내 아들 줬지. 저, 저 뭐야, 아, 아저씨 꺾어준, 그러니까 내 이십만 원이 사십만 원 아니야?
예.
그러니까 아버지 뭐 거기서 뭐 빵이라도 사 드려 보내라 그랬는데잖아.
어,
그러니까 그 뭐 사서 그거 드리라고 내가 그래. 돈 십만 원 주고.
그리고 누님, 혼자 농사 그렇게 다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남편도 시켜 좀 하라고.
남편이 뭐 성형해가지고 시키든지 저래 그 요안에서 아직도 아무것도 모르는 거 식구도 가도 모르고.
그래?
그럼 여보께 갖다 놓으려고. 사무 데리고 있다가. 똥도 그냥 밟고 돌아다니고. 그래서 그냥 갖다 놓았다.
아이고.
참.
누님이 진짜 좀 젊으면은 공부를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다고 그러셨잖아. 그런 마음으로 가족들한테 편지를 쓴다면 어떤 내용으로 편지를 쓰시겠어요?
에휴, 벌써 이제는 극시던 게 팔이 떨리고 그래다 다. 이름도 저 쓸라 그러는데 뭐, 저 농협에 가면 뭘 어쩌면 쓰라 그러잖아. 이름만 쓰라 그래. 이 손이 떨리니까 막 직직 나가지 잘 안 되더라고.
아, 그래요?
응. 이제는 차 젊어서 해야지 뭐든지. 그래 뭐든 젊어서 그저 하려고 하고 싶으면 다 하셔. 그냥 아유.
누님의 본래 고향은 어디셨어요?
본래 고향은 마차.
마차?
야, 야.
영월 마차? 아,
마차 탄광 있잖아.
네.
우리 친정 아버지가 젊으셔서 거기서 기계 일을 보셨어. 기계를 그렇게 잘 하셔. 그래가지고 거기서 커가지고 뭐야.
아,
왜 나 여덟 살이나 넘으면 이게, 이게 난리 나도 여덟 살을 이래 되면 넣었으면 그래도 다만 일 년이라도 배웠을 거 아니야. 아홉 살에 들어간 거예요. 그것도 우리 친정 작은 아버지가 어제가지고 알을 병신 만들라는지 학교도 안 난다고 성을 막 야단하고 이래. 그래가지고 그때 그 들어가다 반년도 안 돼 배워서 이게 난리 나가지고 들어가지고. 그래 못 배운 거 아니야, 친정. 나와가지고 피란 갔다 또 제천 와서 피란 갔다 있었는데 살았는데
육이오 때?
이게 난리 나고 동란 난리 이제 집 접고 피란 나갔다 와가지고 동란 난리.
음,
동란 난리 어디까지 가냐면 충주까지 못 갔어. 그래도. 그랬는데 걸어서 걸어서 그래가지고 해병됐다가 이렇게 들어왔는데 그래가지고 또 들어와가지고 제천 방 얻어가지고 사는데 그래도 또 우리 아버지 또 이런 뭐 나무 일이라도 잘하시거든, 공부만. 그래도 그래 벌어가지고 또 뭐 곡석 장사한다고 또 그 동네 사람하고 어울려 또 곡석 장사를 가서 그래도 그게 그만 사람 동네 사람들이 어디 도둑놈하고 저렇게 어울려서 어떡하냐고 막 그래. 그러더니 그 사람이 그 야, 결국은 그래서 곡석 사는 거 팔아가지고 그 노나 가져야 되는 거 아니야? 양심이 뭐 뒤에 다 처먹고는구만. 아, 돈 하나 안 주고. 그래도 야중 우리 어머니가 받으러 댕다 보니까 이제 여자 남자도 그 집 식구가 그만 다 죽더래. 안 주고 안 좋더래 그게. 다 사랑한다. 아들이고 딸이고 손자들도 다 사랑한다. 사랑한다.